아트록스.
아트록스.
미드 르블랑. 야, 상대 조합은 진짜 강하다. 거의 대회급 조합인데?
야, 유미, 이지 유미? 거기에 잭스? 잭스 초반에 죽여놔야 되는데. 너가 더 셀 듯? 초반에 싸우면?
이긴 한데 상대가 이 대이 조합에 너무 능한 애들이어가지고.
르블랑 아트록스 한 명만 더 오기만. 음, 네, bottom 우리 루시안이라. 루시안 자이라면 되게 세거든. bottom이.
세기야 세지.
아, 제 Q를 피해야 되네. 못 피하고 써?
약점 없는 사람은 없어.
옆으로 움직여보는 건 어때?
아, 이거 옆으로 움직이는데 못
그걸 노리면 돼.
어.
피하고 써. 계속 맞아.
아니면은 그냥 이로 피해?
그런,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솔직히 Q 일 타만 안 맞으면은 이, 삼 타는 엔간하면은 맞을 일이 없잖아.
안, 어, 안 맞지.
때가 왔군. 어디 한번 해보실까?
와드를 받고 가시는군요.
아, 나 핑 나간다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안 돼, 곰돌아.
순간적으로 Q 찍고 움직일라 했는데 움직일 수가 없었어. 오는데?
마법처럼 해치운다는 게 뭔지 보여주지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유미는 주문 도둑의 검이겠지. 돈 못 뜯었네. 우린 십오 원 뜯었네.
스킨 자랑하고 있어, 옆에서.
골치 아픈 게 많지만 시간은 충분하니까.
야이씨, 자이라한테 뺏길 뻔함.
무사히 빠져나갈 거라 생각했어?
오, 쉣. 아트특 큐쏨.
자이라 식물한테 뺏길 뻔했네.
바보가 아니라면 겁 좀
Oh shit.
오야.
먹었을걸?
Mid는 조합이 너무 안 좋은데.
이걸 안 맞아준다고? 너무 싫다. 아칼리 평타 사거리 버프 좀.
난 혼자 다녀. 그 편이 모두에게 나을걸?
패시브 터트리고 쓰세요, 그럼.
이젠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. 절대.
아칼리 개사기 콤보. Q평 Q평. 너무 세. 뭐지?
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.
퍼스트 블러드.
음, 나도 예상하고 있었거든.
사실 예상하고 있었어, 이전. <laughs>
기본적인 베이스로 깔고 들어가는 느낌이라.
뭐 우리 미드가 지는 건 국룰이지.
적도 많고 칼 쓸 일도 많네.
아씨, 콤보 다 맞았네. 호이자. 무빙.
이게 룽다요.
낡아 빠진 방식은 안 통한다.
top 조심해.
야야.
이 사람 씨에스를 못 먹고 있어. 너무 불쌍하다.
덤비기라도 해봐.
근데 카밀은 말리면은 당최 쓸모가 없는데.
후반에 이포 타이밍까지 보라 해야지. 이소 가정을 아무것도 없.
가족 쳐도 될 듯?
차가운 강철과 목표물, 이거면 충분해.
도망가.
이게 른다요.
<laughs> 상대 bottom에 아무것도 안 하냐.
야, 너무 세다. 내가 피해야 되는데 이걸.
그치. Q를 피하면 이길 수 있어.
아, 그렇긴 하지.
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.
지린기가 Q밖에 없으니까. <laughs>
<laughs> 잭스는 사렙 용이 가능한가?
쌉 가능.
집 갔다가 그럼 bottom으로 달려야겠다. 바위게를 둘 다 먹긴 했는데.
날 막겠다고? 뭐 용기는 가상하네.
Oh shit. 조심해줘 제발. 부탁이야. 용은 아닌 것 같고. 우리 정글 들어왔는데 이러면 조심해야겠다.
나 여기 있어.
I want to kill.
존나 빡쳐. 피해 마스터는 쓸모가 없는데.
살았니?
척!
들킴.
<laughs>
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 적들은 그렇지 않겠지.
너 어디 있는지 알아. 아, 이거 안 되겠다, 씨. 빤스런해.
앞만 봐도 집에 텔 타고 싶은 각인데 이거.
골치 아픈 게 많지만 시간은 충분하니까.
텔을 타자. 객기 부리지 마. 집에 가.
잡아 이거. 이런 애고. 아, 이거 bottom이 힘 없어가지고 욕 먹어주면 참 고마운데.
심판자 앞에서 생명이 무슨 소용.
아, 진짜 안 도와줬다.
내가 텔을 집 타야 돼서가지고
이런 실력으로 나한테 덤비는 거야?
해결할 수 있나 그거?
몰라, 난 살았어.
뭐 사왔냐?
응.
탐망. 타이밍 참 거지 같다.
지켜야 할 규칙은 단 하나. 적을 살려보내지 않는.
이걸로 피를 채워. 야, 초반 싸움은 그래도 잭스보다 내가 강하다.
그렇지 그렇지. 어떻게 하면 아트록스를 이길 수 있을까?
좀 즐겨보실까?
아, 깔끔하게 용을 먹었고.
바보가 아니라면 좀 알았을걸.
집 갔다가 윗동선 돌고 전령 또는 너네 갱각 다 한
정말 좋은 생각이야.
좋아. 이건 해야겠네.
어, 죽었다 이거.
조심해. 너가 살면 좋겠어.
되었습니다.
살 수 없지.
어림도 없군. 내가 간다고 해도 저걸 잡을 수 있을 것 같지가 않다.
너무 힘들다.
잘하는 아트록스야?
개빡쳐. 휴각을 좀 애매하겠어. 하... 으카냐.
아트록스가 집에 갔으면 좋겠어.
절대 안 가지.
절대 안 가네.
포골 들어가지. 아니, 포골 뜯고 집 갈 거야 저거. 뭐 되겠는데 전령?
그럼 나 전령 쳐도 돼?
쳐도 쳐도. 어차피 안 들켜.
규칙에 얽매이지 마. 그런 건 필요한 사람이나 지키라지.
오, 나이스 샷.
슈새,
이래야지.
자업자득이지.
슈새끼.
난 하루 종일도 싸울 수 있어.
지금 풀어버리자.
어, 좋은 생각인데.
쟤 텔 없지?
있어.
킹.
근데 안 쓰는 것 같아.
들어갈 거야.
킹콩도 날 통제하지 못했어. 하지 못해.
<clears throat> 지금 태처 늦었죠? 섹스가 왔네.
조스.
때려놔.
여기까지 진짜 잘 챙기는데 오브젝트를.
아, 초반 거는 뭐.
한 번에 한 번씩 빠르게 확실하게.
어, 나갈게.
응. 상대는 르블랑이야. 이거 위험하다 이거.
어, 빠져, 빠져.
르블랑. 으아! 난 살 수 있어.
나를 멈출 같은 건 정말 못 참아.
난 안 돼.
아니, 살 수 있을 것 같아. 넌 살 수 있어.
좋아. 르블랑도 왔네. 오케이, 오케이.
응.
주자, 저거. 저 뭐 얼마나 한다고. 백 원 하나? 개비싼.
킹.
마법도 좋지만 더 좋은 건 무기지.
자, 보자.
무빙?
Bottom이 이기고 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좋은 점 아니네. Bottom이 이기고 있지 않았군.
포션 있으면 빨아야지.
난 혼자다면 그 편이 모두
Top은 비기고 있다고 봐도 되겠지.
비기고 있다. 내가 좀 더 불리하다.
너가 좀 더 불리해.
음,
그럼 미드는 확실히 지고 있어. 그럼 우린 졌군.
음. 쉣.
<laughs> 어떻게 이기는데?
어떻게 이기는데?
이젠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.
어떻게 이겨야 되는데?
절대.
Bottom gank 가서 bottom을 이기게 만들어야겠어.
친구나 사귀려고 온 건
Top은 bottom이야. 너는 둘이 이렇게 진영이 자주 바뀌어.
아, 좆됐다.
궁을 뺀 시점에서 굳이 들어가야 될 필요가 있었을까?
어, 안 좆됐다.
왜 이겼?
낡아 빠진 방식은 안 통한다고.
카밀이
이걸 카밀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동은 은밀하게, 다침은 신속하게.
묻힌 백업.
훌륭했다. 용을 먹을 수 있겠어. 카밀이 나이스 플레이. 그것만큼은 잘했고. 어?
내가 일하는 건 다 대의를 위해서야.
저 진짜였는데. 괜찮아. 르블랑이 피가 없으니까 용을 안전하게 먹을 수 있어.
오케이. 나 텔 이십 초.
잭스가 어디서 뭐 하나 그거 중요해. 어, 여기 있구만.
내 텔 오 초.
응.
내 방식대로 할 거야.
근데 강타 싸움만 잘하면 못 들어올 것 같은데?
신속하고 무자비하게.
내가 잘 할 수 있을까?
bottom도 밀려있고.
나이스 샷.
아, 저 텔 타줬어야 되는데. 와드가 없다, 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뺄 수 있지?
응.
차가운 강철과 목표.
응, 살았어.
이건 충분해.
더블 킬.
그,
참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. 아, 진짜. 아,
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
아, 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야.
아니 정글을 가정하고 있으면 와줘야지. 진짜 아무짝에 도움이 안 된다. 이렇게 라이너, 나도 라이너, 나도 라이너를 하긴 하지. 아, 라이너를 하면 이기적이어지는 것 같아.
날 막겠다고? 뭐, 용기는 가상하네.
그래도 bottom이 이기긴 이겼네. 이렇게 오브젝트를 챙겨줘도 고마울 줄을 몰라.
그거 맞다. 따봉도 안 눌러준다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정신 바짝 차리고.
방금 십 차이 나는 묻힌 강타 싸움을 해도 아무도 좋아하질 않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특히 저 bottom 놈들이 문제야, 내가 봤을
어이, 어이, 곰.
때. 응?
어때?
나 스킬이 궁이 없어.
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 적들은 그렇지 않겠지.
아까 도망가다 써가지고. Q는 Q가 오 초는 와드.
와드. <laughs> 아, 막 차는 모습 보니까 너무 기쁘다. 너도 당해라.
골치 아픈 게 많지만 시간은 충분하니까.
뭘 깔끔하게 먹는 거 봐. 아니네. 아까판은 내가 카정을 너무 못했어. 그래서 생각해보면은
다, 카정도 스노우볼이 굴러가긴 하지.
바보가 아니라면 겁 좀 먹었을걸.
중간에 정글이 컸잖아. 그 사일러스가 아무것도 못하다가 갑자기 강해진 게 두고 있다.
그렇지, 그렇지.
여기.
왜, 피, 왜 와드도?
인간의 몸엔 급소가 삼백
뭐야?
거기 와드 있었어.
군데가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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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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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빼야 돼.
빼자, 빼자.
어.
병신.
Nice shot. Nice shot. 너무 잘하는데,
나와, 슈발.
조용해졌어. 난
나와, 슈발.
어, 우리 너무 잘.
그건 뭐가
하하, 안 맞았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, 전령 판단 좋은데.
물러서지.
따라라라따 따라라. 이건 다음 용 때 써야겠네.
어, 어, 어.
그림자의 관인의 어머니지만 난 어머니와 달라.
집 갔다 와야겠다. 머프라인이라 버티겠다.
겉모습이 위협적이면 실력도
진짜 걔 전략적으로 할 거였으면은
음.
위협적인 게 좋겠지.
다음 용이 나오잖아.
음.
그럼 너가 top을 밀다가 전령을 푸는 거야.
테레 타는. 아, 위에서? 아. <laughs>
<laughs> 그리고 텔 타고 내려오는 거야. <laughs> 그게 제일 좋았을 것 같아.
어, 그치. 그니까. 그래, 그래서 내 끝 같네.
응.
맞네, 맞네.
심오하다.
약점 없는 사람은 없어.
전략 게임이란 게 확실히 뭔가가 있긴 해.
심오한 게임?
다음에 한번 해봐도 되겠다.
<clears throat> 그니까. 해볼만, 해볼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아.
아, 씨발.
너 살릴 수 있냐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응.
나이스.
이젠 누구의 집도 받지 않아.
어, 유미 새끼?
절대.
아, 도망가.
전장의 지배자.
나이스 샷.
아, 킬값은 해야지.
찬란 완료.
좋지 않을 수가 없어. 너무 훌륭해.
금방 끝내주지.
이러면은
탑 밀어야지.
넌 top을 밀고 응.
어, 용탑 내려오면 돼.
Bottom을 빨리 풀어. 십 초 남았는데 어차피 이건 못 먹거든. 지금 당장 강타가 없어가지고.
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.
탑 못 깨겠다, 근데 이거. 너무 느려. 깨나? 텔 안 탄. 아, 부활했다. 아토스 부활했네.
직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날 갖고 안 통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 내려감. 나 바로 갈게. 나 바로 갈게.
응. 도망가. 일단 도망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뒤짐. 넌 무리했다. 아,
전장의 지배자.
야옹이 새끼. 이거 잭스도, 잭스를, 잭스가 용 못 먹게 해야 돼.
아, 내가 막아볼게.
응.
뭐야 저거.
어, 또 맞았잖아.
처형.
저 처형 아닌데?
처형되었습니다.
처형이네? 아, 좀 오래됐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다 받고.
인간은 뭔지.
나이스.
어, 아트록스. 아트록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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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 제발! 아트록스 힘들게 죽여놨단 말이야. 안돼, 킬 주면 안돼. 완벽해.
네이스. Bottom이 따이나 싶더니 미니언 관리랑 라인 관리를 너무 잘하고.
잘, 잘했다.
차가운 강철도 목표.
미드는 공이나 박아라.
아, 아 너무 아파.
하고 있어. 어림도 없지.
그 무난하게 이기는 각인데 이거 그러면?
응.
아까부터 초시계가 안 나오네.
적도 많고 갈쓸 일도 많아.
서폿이 정상적이면 대충 이길 수 있다라는 결론이 있었어.
아, 솔직히 우리 미포 서포터가 에바긴 했어. 뭐냐 그게. 어우, 루시안 잘 컸다.
심판대 앞에서 균형이 무슨 소용이야.
이제 이런 핑도 의미가 없어졌지.
다 미드에 있다. 그냥 밀어도 되겠는데?
오케이.
넌 끝났어.
아, 텔은 없다.
어. 우리 멍청이들이 이상한 싸움만 안 하면 참 좋을 것 같아.
전설의 출현.
이기네.
전설 출현. 오케이. 근데 솔직히 루시안이 너무 세 지금.
지켜야 할 규칙은 단 하나. 적을 살려보내지 않는다.
포탑을 부셔볼까요? 폭? 표? 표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미대 세 명, 한 명 죽어있고. 아트록스가 안 보이네.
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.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.
어, 저, 어, 아, 어, 에, 볼베씨?
응.
저를 도와줄 수 있을까요?
안 죽겠는데요.
그니까요.
규칙에 얽매이지 마. 그런 건 필요한 사람이나 지키라지.
잭스랑 아트록스랑 밑에 있다 여기.
킹. 그냥 그냥 싸우지. 잘 커서 아무나 잡을 것 같은데.
아, 그래도 둘, 둘이 오면 못 싸워. 스턴이 많아서.
아니 아니 루시안. 레드 먹겠다기.
이거 말고 이거 하자.
날 막겠다고?
아, 어, 이거 먹고 집 가서 망자의 갑옷 사와야겠다.
뭐, 용기는 가상하네.
든든한 초식이 하나 들고 가야지.
킹코어도 날 통제하지 못했어. 난 그 사람들이 하지 못할 일을 하거든.
용이 이 분.
어. 음.
그냥 이기는데? 소렌 치겠다.
그냥 이기는데? 그니까 손에 치겠다 이거.
얘 아트를 후반 일 킬 빼고는 잘 말려가지고.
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 그렇지 않겠지.
아따 맞아.
얘가 좀 욕심을 부렸어. 자꾸 바로 집 가가지고 정비하고 그런 식으로 했으면 못 이겼을 텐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냥 이기네. 그런 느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참.
더럽게 안 부서지네 진짜. 미니언 없으니까.
뭐 그렇지.
이지가 닌타? 허허.
안녕하냐? 못 나온다.
골치 아픈 게 많지만 시간은 충분하니까.
사룡. 어, 바로 감.
응. 뿅.
바보가 아니라면 걱정 못했을걸.
쑥쑥 쑥쑥. 못 잡았네. 아깝다. 괜찮아. 잭스 다 죽여놨으니까.
용을 칩시다.
마법도 좋지만 더 좋은 건 무기지.
나 체력 회복하고 와야겠다. 사용. 깔끔하게. 완전 죽지 않고 용을 먹.
난 혼자 다니지. 그 편은 모두에게 아닐걸.
아! 너무 쉽고. 정글 이 레벨 차이. <laughs> 그냥 이기네.
넌 모두의
저리가 이 씹새끼들아. 아, 이제 Q 사거리 너프 좀.
사 대 오에도 이겨야지. 오브젝트가 너무 깔끔해가지고.
그래도 잭사로 왔으니까 혼자 안 죽지. 아, 이겼다. 됐다. 이거 바로 먹으면 되겠다 그냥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뭐 바로 먹을 생각 없어 보여.
딱 지금 먹을 타이밍인데 애들이 부활하고 있어.
혼자는, 혼자는 못 먹을라나? 실험해봐야겠다.
혼자는 못 먹을걸? 흡혈이 안 될걸?
흡혈이 더블유 있으니까 되지 않을까?
그걸로 충당이 되나? 발언이 그렇게 족밥이었나? 돼.
포탑을
한 번 치면 피가 한 오백씩 회복되긴 해.
근데 그 해볼만한 것 같기도 하고. 한번 가봐 한번. <clears throat> 해보,
삼 코어, 삼 코어 시점에서 되지 않을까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해보자 한번. 내가 옆에서 도와줄게.
그래. 응. 따라라라라.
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.
따라라. <laughs> 의문의 전령 실험 이거 봐.
안 되겠는데? 되나? 날 보지마.
되지 않을까?
어? 될 것 같기도 하고. 어, 체력 유지가 되네.
응, 찾아놔 다시. 심지어 배리어도 있어.
오히려 내가, 내가 아픈데?
너가 아파 보인다. 응, 도망가세요. <laughs> 너가 더 아파 보여. 나 하나도 안 아픈데. 야, 되겠다 이거.
날다 빠진 건
난 그냥 애들 잡을래.
응, 그래. 나는 바론과 영혼의 맞다이 까고 있어.
아니 이게 되네.
<laughs> 볼베 개사기인데.
차가운 강철과 목표물.
빠르게 도망가네.
이건 충분해.
전설의 출현. 더블 킬.
내가 일하는 건 다 대의를 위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끝났다.
배를 타냐? 무섭게.
안녕?
와, 이게 정글.
아,
정글의 완벽한 오브젝트. 너무 쉬운데?
그래도 템 좀 나오니까 쟤도 상대만 하네. 초반이 약하긴 하다 확실히.
이게 좀.